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성경 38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8장 1절입니다. 맛닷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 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오늘 성경에 예레미야가 지금 또다시 고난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1절을 잠깐 먼저 보시면 여기 사람이 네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가 스바댜, 그 다음에 그다랴, 유갈, 바스홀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어디를 보시냐면 4절에 보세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 고관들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본문에 나온 이 네 사람의 인물은 고위공직자입니다. 왕과 함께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고위공직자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왕 앞에 서서 왕과 함께 뭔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왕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이 시드기야가 인정받지 못했냐면 시드기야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정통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나라 왕이 와서 너 왕해라고 세운 왕이니 백성들이 볼 때 힘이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이 힘이 세서 내가 왕으로서의 어떤 위치가 아니라 정복당했고 자기를 정복한 나라의 왕으로 세웠으니 힘도 없는 왕이었어요. 근데 그 힘없는 왕이 고관들이 와가지고 무슨 말을 하냐면 4절 보세요. 참 저는 4절에서 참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 이게 예레미야거든요. 예레미야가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라. 그가 이같이 말을 해서 남은 군사의 손과 백성의 손을 약하게 만든다고 말해요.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고관들이 시드기야 왕한테 무슨 말을 했냐면 지금 예레미야가 평안을 안 구하고 재난을 구한다고 말해요. 근데 재난을 구하는 게 맞다고요. 예레미야가 받은 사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재난을 줄 것을 말하는 게 맞았다고요. 근데 그들은 자신들 눈앞에 평안이 안 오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고 올바르게 말한 사람을 두고 죽이래요. 그리고 오히려 뭐라고 말하냐면 예레미야 때문에 군사들과 백성들까지 약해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 보면 되게 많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는 재난이 오면 안 되는 이 사람들과 너무 똑같아요. 생각하는 게. 항상 어떤 평안이 있고 항상 어떤 것이 좋아져야 되고 항상 어떤 것이 내가 만족스러운 것들로 내 눈앞에 펼쳐졌을 때 이것이 우리는 항상 어떤 생각을 갖냐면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야. 이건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예레미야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재난을 말하고 있다고요. 근데 그 재난을 말하고 있는 고관들의 눈에 비친 예레미야는 반역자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엉뚱한 말을 전하는 사람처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평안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재난이라는 것이, 어려움들이, 고난이, 환난이 우리 앞에 펼쳐져도 그것이 우리는 정확히 모르죠. 이것이 하나님 뜻인지. 하지만 둘 다를 다 인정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신앙인은. 지금 고관들은 예레미야를 두고서 저 사람은 나라의 평안을 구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사실 하나님이 재난을 말하라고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 눈에는 평안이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 시드기야의 모습이 더 놀랍습니다. 여러분, 몇 절 보시냐면 5절 보세요. 이게 이 나라의 상태고 비극적인 모습인데요. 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에, 예레미야거든, 너희 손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다라고 말해요. 기가 막히지 않으세요, 여러분? 고관들이 왕을 거스릴 수 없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게 맞지요. 근데 왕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내가 너희들을 거스를 수가 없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시드기야 왕과 이 시대가 얼마나 거꾸로 되어 있는 세상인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고관들이 왕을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의 입맛에 좋은 대로 왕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왕이 왕다운 게 아닌 거죠. 고관은 고관답지 못하고 고관이 왕처럼 되어 있고 왕이 신하처럼 되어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항상 둘 다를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왕으로서 있어야 될 위치가 있어요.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왕으로 세웠어요. 그럼 우리가 왕으로서, 다른 말로 신앙인다운 모습과 삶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시드기야처럼 왕답지 못할 때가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고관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왕으로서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고관들처럼 돼서도 안 돼요, 우리가. 교회 안에 여러분 이런 사람 많습니다. 흔들리는 사람, 흔드는 사람, 이 둘 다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사람들이 있는 이런 공동체다 보니까 마치 시드기야와 고관들이 함께 왕을 인정하지 않고 그 고관들 앞에 꼼짝 못하는 왕처럼 교회 안에 흔드는 사람과 흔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 뉴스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단은 아닌데 아주 유명한 이동원 목사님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 그 이동원 목사님 목회했던 교회 목사님, 3대 목사님이 갑작스럽게 5년 만에 사임을 하시면서 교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러면서 왜 사임을 했는지, 그 대형교회, 엄청나게 큰 대형교회 목사님이 사임하는 문제가 거론이 되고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좀 객관적으로 보고 성도들 안에 어떤 이야기들이 쭉 있냐면, 뭐 정확한 팩트는 아니에요. 근데 이런 말들이 뭐냐면 담임 목사를 흔드는 거죠. 또 그 담임 목사를 흔드는 수많은 장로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매스컴을 보면 담임 목사님이 그날 와서 설교 본문을 여러분 주보에 다 냈잖아요. 근데 그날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못하고요, 광고 시간에 담임 목사님이 사임한다고 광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 교회가 발칵 뒤집힌 거예요. 담임 목사님은 다시 말하면 자기가 그날 사임하는지도 모른 거예요. 그리고 와서 다른 분이 설교하고 설교 주보에 다 제목까지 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날 당신이 사임되는 것도 모르고 광고로 사임을 하고 인사도 못하고 교회를 나가신 거예요. 제가 같은 목회자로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교회가 왜 그렇게 됐을까라는 질문이 제 안에 계속 드는 거죠. 왜 그 교회에 있는 장로들이나 권사들이나 집사들은 왜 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했을까? 근데 알고 봤더니요, 그 목사님에게 악플이요 엄청나게 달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악플의 영향 때문이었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한 분들은 어쩌면 오늘 본문의 고관들 같은 모습일 수 있고요. 목사님이 어떤 상황인지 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같은 목회자로 너무 가슴이 아픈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제가 흔들리지 않은 목사로 살아가는 건 변함없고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준하여 그 기초 위에 교회도 저도 여러분들도 서야 합니다. 성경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그 교회도 목회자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서 여러분들도 내가 일상을 사잖아요. 여러분, 직장을 가든 뭐 가정생활을 하든 항상 조심할 게 뭐냐면, 우리는 항상 아빠로, 엄마로, 또는 뭐 할머니로, 남편으로, 아내로 살아요. 그 위치를 살 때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사셔야 돼요. 안 그러잖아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고관들이 들고 일어나서 왕을 왕으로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본문에 흥미로운 게 있어요. 어디 보시냐면 9절을 보시겠어요? 9절?
9절에 보면 여기 이 왕궁 내시인 구스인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그 9절에 이 에벳멜렉이 왕에게 이런 말을 해요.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 네 명의 고관들이에요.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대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하냐면, 자, 성중에 떡이 다 떨어졌어요. 자, 그런데 이미 떡이 떨어졌다라는 건 먹을 것이 없어서 이미 죽을 목숨이라는데 그들이, 그 고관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는다는 거예요. 여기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 에벳멜렉은 여러분 구스 사람이라고 나오잖아. 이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완전 이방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나온 분깃도 없는, 재산도 없고 상속권도 없는 완전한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이방인 내시인데 그 내시가 볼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 다른 나라 사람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에서 벌어지는 옆에서 봤더니 악한 거예요. 당신네 그 고위 공직자들이 당신의 왕 앞에 와서 예레미야에게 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악이라고 말하며 이 내시가 악한 것을 눈을 감지 않아요. 입을 닫지 않고 왕한테 말하는 거예요. 왕한테 말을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왕이여, 어차피 떡이 없다. 어차피 먹을 것이 없는데 저들은 얼마나 악했냐면 그 떡 없는 상황도 비참한데 구덩이로 내려보내기까지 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사람이 여러분 악해요. 여러분, 제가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잠깐 한 가지 묵상할 건, 여러분 제발 악을 보거든 잘못된 것을 보거든 제발 눈 감지 마십시오. 침묵하는 것이 정답이 아닙니다. 말하지 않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죠. 이 에벳멜렉은 왕한테 악한 그 고관들의 모습을 고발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저자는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의 눈과 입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시대의 악함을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여러분, 이 사람들은 쌀 없는 거, 떡 없는 거, 빵 없는 것으로도 이미 죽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깊은 구덩이 파서 사람을 죽였던 존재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시드기야처럼 왕처럼 왕답지 못하면 누군가가 내 주변에서 고관들이 들고 일어나서 왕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내가 왕처럼 살아야 인정도 받는 것입니다. 양쪽 둘 입장에서 잘 살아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징계받거나 훈육받거나 야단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벳멜렉처럼 악을 보면 악이라고 말할 수 있는 눈과 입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쌀 없는 거, 떡 없는 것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더 구덩이까지 내려서 사람을 더 죽이고 비참하게 만드는 행동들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벌어졌던 일들이 먼 이야기 같지만 우리 일상의 삶에 매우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시드기야처럼 또는 고관들처럼 양쪽의 모습 속에 어느 쪽에 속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또한 에벳멜렉처럼 그렇지 이방인이었고 전혀 하나님 백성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악을 악으로 볼 줄 알았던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또 왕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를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도 좀 분별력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드기야 왕과 그 옆에 있었던 고관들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이 왕답지 않았고 왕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다 보니 그 나라가 거꾸로 되어 있었습니다. 왕이 고관들에게 한다는 말이 내가 너희들을 거스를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어찌 왕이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그 정도로 그 시대가 엉망이었고 거꾸로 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 교회 안에 흔드는 목사들, 흔들리는 목사들, 흔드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 공동체는 목사님과 성도들은 원수가 아닙니다. 적이 아닙니다. 싸워야 되는 대상이 아닙니다. 가족입니다. 한 몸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에서 일어나는 담임 목사들의 모습들과 그 목사를 내어 쫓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 가슴이 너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세대, 2세대 그 원로 목사님들이 교회를 개척하고 난 이후에 새로운 젊은 목사들이 한국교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에 남아있는 원로 목사님들과 기존에 세워진 담임 목사들과의 관계 안에 문제가 생겼고 그 문제가 지금 한국교회 안에 엄청나게 불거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성도들 안에 흔드는 성도, 흔들리는 목사가 아니라 우리는 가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한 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목사님이 없어서는 교회가 될 수 없고 또 성도님이 없어서는 교회가 될 수 없다라는 이 진리를 우리 성도들이 항상 붙잡게 하시고, 그 중심에 서 있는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에 기초하여 목회를 하고 성도들을 돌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을 보면서 악한 것이 눈에 보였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교회 안에, 가정 안에, 일터 안에 악한 것들이 있습니다. 내 눈에 보여지는 악한 것들이 보여지는데 우리는 눈을 감아서는 되지 않습니다. 입을 닫아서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방인조차도 악을 악으로 봤다면 어찌 하나님의 백성이 악을 보고도 눈을 감고 입을 닫아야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심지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떡 없어도 이미 충분히 그 사람의 상황 자체가 어렵고 힘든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 구덩이를 파서 그 사람을 힘들게 하지 않나 우리가 돌아볼 수 있도록 도우시길 원합니다. 이미 충분히 그 사람이 겪고 있는 그 아픔이, 어려움이, 고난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더 큰 구덩이를 파서 그 한 사람을 힘들게 하지 않나 돌아보게 하셔서 오늘도 분별력 있는 하루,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